이제 청소를 다 했어요. 저는 거의 늘 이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는데 애들이 있으니까 사실 쉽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집이 작은 편이라, 그 전에 살던 집보단 작은 편이라 아무래도 조금만 어질러도 더 많이 어지른 것처럼 느껴져서 매일매일 깨끗하게 치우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안방도 깨끗하게 청소했습니다. 수건 올려져 있는 건 저희 둘째 딸이 땀이 너무 많이 나요. 그래서 수건을 매일 갈아주고 있어요. 화장실도 청소했어요. 청소를 매일 하는데도 애들이 샤워 한 번만 하면 완전 엉망이 되더라고요. 아무튼 청소도 다 했어요. 떡볶이 사왔고요. 오징어 튀김이랑 야채 튀김이랑 떡꼬치 사왔어요.
뭐야, 이 상처. 어,
점심을 안 먹어서 완전 배고파요. 오늘은 간단하게 어묵볶음하고 그리고 치킨 너겟 그냥 에어프라이어에 돌려서 간단하게 먹으려고요. 습해가지고 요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물론 에어컨은 켰는데 참 저녁 되면 왜 이렇게 요리하기가 싫은지 모르겠어요. 진짜. 아무튼 오뎅볶음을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딴짓하는 사이에 좀 탔어요. 조금 탔어요. 조금. 많이 아니고. 그러면 간장 조금 넣고 설탕 조금 넣고
아빠 이거 올려주세요.
넣어줘?
네.
는 민하고 대신 아스펙이었나? 걔는 루카고.
무카가 아 무카네.
아, 그치.
무카네. 이렇게 하잖아.
응, 맞아. 치킨 파워.
만세 해봐. 만세. 아, 다리야. 아, 다리야. 준이야.
네?
TV를 켜.
굽네에서 치킨 시켰어요. 순살로 시켰는데 애들이랑 같이 먹으려고요. 계란도 와요. 근데 콜라 시켰는데 콜라가 안 왔어요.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마블링 소스입니다. 그럼 맛있게 먹을게요. 맛있게 잘 먹을게. 뭐라 불렀는지 모르겠다.
다녀왔습니다.
진짜 맛있네요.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laughs> 남편이 맥주 안주 한다 그래가지고 쥐포 구웠어요. 프레첼 맛있겠다. 프레첼 내가 먹어야지.
음.
빙그레 분바스틱을 펀딩했었는데 까먹고 있다가 어제 왔어요. 한 개 시킨 줄 알았는데 두 개 시켰더라고요. 한번 뜯어볼까 해요. 재활용 할 수 있는 팜플렛 같은 게 왔어요. 귀엽다. 그죠? 완전 귀여워요. 바나나 모양. 바나나 우유. 그리고 이렇게 왔어요. 이렇게. 오, 귀여워요. 완전 귀여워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진짜 바나나 우유로 만든 스틱이래요. 이렇게 돼 있고 잠금 장치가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올려서 뭐 페트병이나 이런 거 자를 수 있게 했더라고요. 그래서 두 개 받아가지고 하나는 누굴 줘야 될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냉장고에도 거치가 가능하대요. 귀엽죠? 이게 분바스틱. 재활용 잘해야 될 것 같아요. 핸드폰 케이스를 바꿨어요. 그냥 원래 꽃무늬 있던 뭐 그런 케이스였는데 깨져가지고 투명 케이스에다가 주디 붙였어요. 완전 귀엽죠? 우리 둘째 딸이 엄청 탐내고 있어요.